안녕하세요, Kinoco Games입니다. 구월 십오일 어제 있었던 State of Play에서 발표된 게임 소식 중 몇 개를 간추려서 내용을 짚어볼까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인데요. 드디어 발매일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발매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이고 디스크 두 장 분량이라고 합니다. 발매일 공지 트레일러를 보면 이번에 새로 캐트시와 빈센트가 등장하는 걸 알 수 있고, 골드소서에서 초코보 레이스를 펼치는 장면, 그리고 클라우드가 산 초코보를 타고 돌아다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작 파판 세븐 리메이크가 이천이십 년 사월 발매였고, 그로부터 약 사 년 뒤 발매가 정해진 파판 세븐 리버스는 파판 세븐 리메이크 프로젝트의 두 번째 작품이며 이번에는 원작의 잊혀진 도시까지 구현이 되었다고 합니다. 미드가를 탈출한 클라우드 일행은 광활한 월드를 자유롭게 모험하게 되는데, 자세한 건 아직 모르지만 세계는 몇 개의 world area로 나뉘어져 있으며 각 월드마다 탐험과 플레이 경험이 다른 모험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전투도 한층 진화되어서 캐릭터 간 연계 액션, 연계 어빌리티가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전 리메이크 인터그레이드와 이번 리버스가 함께 들어가 있는 트윈팩도 발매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리버스는 삼 개월간의 플스파이브 독점이라는 것이 판명되었는데요. 일본의 버전의 발매 트레일러에는 없었지만 해외 트레일러에 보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까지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 전 발매되었던 파판 십육이 육 개월이었던 것을 떠올려보면 절반만큼의 독점 기간인데요. 점점 스퀘어 에닉스와 소니와의 유착관계가 끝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소니와 유착관계가 심했던 시절의 사장에서 새 사장으로 바뀐 스퀘어 에닉스는 얼마 전에 파판 십사를 엑스박스로도 낼 것임을 발표하며 앞으로는 더더욱 자사의 게임을 좀 더 많은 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할 것임을 어필하는 중인데요. 그 영향이 어느 정도는 반영된 게 아닌가 합니다. 근데 사실 파판 십육 때 단 육 개월의 독점만으로도 판매 실적에 심각한 데미지를 입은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 부분이 크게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하는 의견들도 보입니다. 사정이야 어떻든 플랫폼에 구애되지 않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바뀌어가는 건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역시 과거에 탄탄한 실적이 입증된 작품의 리메이크인 만큼 트레일러를 보고 있으니 자연적으로 기대가 점점 부풀어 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올해 시월 이십일 발매를 앞두고 있는 마블 스파이더맨 투의 최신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뉴욕의 상징적인 두 지역, 퀸즈와 브루클린이 추가되어서 도시가 거의 두 배로 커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작에서는 두 명의 스파이더맨을 오픈 월드상에서 순식간에 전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스파이더맨의 마스크에는 에이알 기술을 새롭게 적용한 렌즈가 있어서 이미 발견한 활동 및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새로운 활동들을 찾을 수 있게 되어 오픈 월드를 더욱 편리하게 누빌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기존의 스파이더맨 앱으로는 근처의 흥미로운 장소를 추적 가능하고 수많은 이들로부터 도움 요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활동들을 통해 잠금 해제할 수 있는 슈트가 무려 육십오 가지 이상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슈트 스타일 시스템 덕분에 스파이더맨 복장을 이백 가지 이상의 방법으로 꾸밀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일에 발매되었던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의 대형 디엘씨 비욘드 더 돈의 발매일이 올해 십일월 구일로 발표되었습니다. 비욘드 돈에서는 다나와 레나의 대항쟁의 종결로부터 일 년 후를 무대로 한 알펜 일행의 새로운 모험을 그리고 있는데요. 트레일러에서는 다나와 레나의 양쪽 피를 이어받은 탓에 어느 쪽에도 있을 곳이 없어 고립된 나자미르라는 소녀가 등장합니다. 나자미르와 만나면서 다시 크게 움직이는 알펜 일행의 이번 이야기 비욘드 돈에서는 새로운 던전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주인공과 동료들의 본편 이후의 후일담도 다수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이오 하자드 알이포의 다운로드 컨텐츠인 에이다의 시나리오가 구월 이십일일에 발매됩니다. 또한 더 머시너리즈의 무료 업데이트도 같은 날 실시된다고 합니다. 먼저 더 머시너리즈에서는 이번에 에이다와 웨스커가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더 머시너리즈는 바이오 하자드 알이포를 가지고 있는 분이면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니 아직인 분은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유료 컨텐츠인 에이다 시점의 디엘씨인 Separate Ways는 이전에 The Another Order라는 엑스트라 컨텐츠였던 것을 부활시킨 것인데요. 레온과 에이다, 이렇게 둘의 시점이 겹치면서 보이기 시작하는 사건의 진상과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에이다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hookshot은 이동뿐만이 아니라 멀리 떨어진 적에게 한 번에 다가가서 근접 공격과 연계하는 등의 공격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피디하면서도 스릴 넘치는 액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 하자드 알이포의 브이알 모드가 올해 겨울에 무료 디엘씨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스토리 모드 전체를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투로 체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이오 하자드 알이포의 게임 세계 전체를 head mount display로 삼백육십 도로 보는 게 가능한 데다 쓰리디 오디오로 현장감이 더욱 엄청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가장 중요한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투를 가지고 계신 분이 얼마 되지 않기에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소식을 들자면 붕괴 스타레일 플스파이브 버전이 시월 십일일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적어도 현행 최신 버전인 일 점 삼 컨텐츠까지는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스플라툰을 대놓고 베낀 스퀘어 에닉스의 사 대 사 거품 슈터 폼스타즈가 내년 초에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일일에 걸쳐 오픈 베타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뭔가 원신이 처음 나올 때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원신은 그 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지만 폼스타즈는 과연 어떨지, 근데 그렇게 궁금하지는 않네요. 플스파이브 본체 커버와 듀얼센스에 새로운 색상이 등장했습니다. 메탈릭 가공의 딥어스 컬렉션이라는 이름으로 Volcanic Red, Cobalt Blue, Sterling Silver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라고 합니다. 이미 충분히 여러 색상이 존재하는데 끊임없이 이렇게 새로운 색상을 내는 걸 보면 스위치처럼 주변 기기의 부수입이 꽤나 짭짤한가 봅니다. 일본에서는 플스파이브가 아직 팔리고는 있지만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면세로 구입하는 되팔이 외국인들 뿐이기에 플스파이브 게임이 도통 팔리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뭔가 본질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못한 채 계속 이렇게 별 의미 없는 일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씁쓸한 기분이 드는 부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또 알찬 게임 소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